어, 그 다음은 좀, 아, 좀 이제 좀 기분 좋은 소식을 가져와 봤는데, 그 지금 코엑스 MX, 메가박스 엠엑스관이 지금 어, 공사를 하고 있어요.
네.
삼월 십육일부터 그리고 유월 초까지 공사를 한다고 하니까 꽤 대규모 공사죠. 뭐 한 세 달 동안이나 공사를 한다는 거는 되게 대규모인데, 지금 루머라기보다는 지금 이제 메가박스 티저 이제 거기 이렇게 걸어놓은 거를 보면은 아, 얘네 돌비 시네마를 들여오는 게 아닌가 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돌비 시네마는 이제 뭐 지금 이제 이미 그, 그 엠엑스관은 돌비 애트모스는 지원을 해요. 이제 돌비 시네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돌비 비전까지 더해서 약간 에이치디알 프로젝터, 에이치디알 규격을 지원하는, 이제 뭐 물론 이제 자체 돌비, 돌비 비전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자체 에이치디알 규격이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에서도 지원되는 기기면은 어 돌비 비전으로 콘텐츠를 볼 수 있고, 예를 들면은 어, 아이폰 일레븐 프로라든가 아이, 어 근데 이제 그 자기네 이제 돌비 비전 규격을 만족시키는 프로젝터를 단, 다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그 검은색이 훨씬 더 깊고 이제 정, 전반적으로 색 재현율이 훨씬 좋고 어, 이런 장점이 있는 이제 projecting 시스템인데, 그 이번에 그래서 그 돌비 시네마 이제 돌비 비전 돌비 시네마를 어 하, 채용을 하고요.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돌비 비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비 시네마를 하려면은 일단은 프로젝터도 포케이여야 되거든요. 제가 알기론 우리나라에 포케이가 있어요.
네, 명필름 아트, 아트센터가 있어요.
아, 그래서
명필름 아트센터가 아마 파주에 있는데요.
네.
그게 애트모스 관에다가 포케이 영상을 써요.
음.
그리고 의자가 단차가 엄청 좋대요. 그래서 앞사람이 안 보인대요.
어허.
<laughs> 일단 그리고 거기 들어가는데도 음식물 반입 금지.
어. 오.
그래가지고 네, 그리고 그 마스킹도 제대로 해주고 또 그 제가 알기로는 그 명필름 아트센터에서 아마 영화 편집을 할 거예요.
깔끔하겠네. 음.
그 좀 유명한 감독들은 명필름 아트센터에서 음악, 음향 편집을 거기서 한다고 들었거든요.
아, 편집하고 이제 보고 직접
네, 그러면서 하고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아마 제가 제대로 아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거기가 가격도 엄청 싸고, 그 다음에 그 영화관을 자체가 가기가 좀 멀기는 하대요. 멀기는 한데 뭐 영화 끝날 때까지, 네, 영화 크레딧 올라갈 때까지 불도 안 킨다고 그냥.
뭐 파주니까 뭐, 예, 파주니까.
네.
하여튼 그래.
그래서 거기가 포케이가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용암액이 아직은 투케이인가?
용화맥은 그냥 두 개 쓰는 거 아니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듀얼로 쓴다고 들었는데 아니요.
아, 레이저 영사관이 포케이긴 하네요. 그러니까 뭐 최초의 포케이 이런 건 아니긴 하네요.
네.
예.
네, 듀얼 포케이네요. 듀얼 포케이. 두 개 쓴다고.
왜냐면 제가 이게 좀 그런 생, 그, 옛, 그런 게 생각이 들었었던 게 옛날에 그 롯데시네마 월드타워에 슈퍼플렉스 있잖아요.
네. 네네.
걔네들 거기서 뭘 봤지 내가? 스카이폴을 봤나? 스펙터. 아마 스펙터였겠다. 왜냐하면 이거 스카이폴 개봉 전이니까.
음.
근데 그걸 아 아니다. 그 공공칠 아니라 스타워즈를 봤나 보네요. 그 깨어난 포스였나? 그런 걸 봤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 되게 화면이 큰 건 좋아요. 근데 해상도가 <laughs> 안 좋아서 의미가 없더라고요, 좀.
네. 저는 거기서 십일월을 봤던 것 같아요.
음.
좀 몇 번 영화를 한 세네 편은 본 것 같은데 그때마다 조금씩 거기서 범블비도 봤구나.
네. 음.
<laughs> 볼 때마다 조금씩 뭔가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특히 그게 심했던 게 데드풀 때.
음. 네.
데드풀 봤을 때 엄청 흐렸거든요. 그게 그래가지고
예, 그렇죠. 예.
눈이 흐리다 그래야 되나? 보면서 내가 지금 제대로 보고 있는 건가? <laughs> 좀 그런 느낌? 걔네가 걔네도 레이저 스크린이라고 듣긴 들었거든요. 근데 몇 케이인가 거기는? <laughs> 찾아봐야 되겠다.
슈퍼플렉스 G는 몇 K라는 얘기는 지금 뭐 따로 없는 것 같긴 한데,
어.
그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게 하나가 또 다른 게 뭐 슈퍼 S관이라 그래서 사, 삼성 엘이디 티비를 스크린으로 쓰는 데가 있대요.
네, 맞아요.
오.
그거는 아직 못 들어가 봤는데 들어가신 분의 말에 의하면은 그래도 괜찮더라고 얘기를 하시긴 하던데.
뭐 좌석수가 그렇게 많진 않네요. 뭐 물론 이제 엘이디 티비를 스크린으로 쓰려면은 화, 좌석 뭐 자, 클 수가 없긴 하죠.
네. 그쵸.
사실 생각을 해보면. 네. 음, 하여튼 네. 그래서 하여튼 제가 돌비 시네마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기억을 갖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하는데 뉴욕에 있을 때 어 이제 그 당시에 같이 다니던 이제 직장 동료가 나는 무조건 영화는 돌비 시네마에서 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기 자기는 무조건 거기서 본대요. 그래서 아 그래 그랬구나 그러면서 그 이제 그 친구 따라서 나도 그러면 한번 돌비 시네마에서 한번 볼까 이러고 이제 해서 봤는데 일단은 애트모스는 뭐 애트모스인데 이게 의자가 진동을 할 정도로 사운드가 세요. 이게 이제 의자도 조금 튜닝을 할 거예요 아마 그 사운드가 전달이 잘 되게 이런 그런 게 있고 또 일단은 확실히 그 영사기 품질도 엄청나게 좋기는 해요 진짜로.
아, 그렇, 그렇겠네요. 음.
그리고 그 좌석이 죄다 리클라이너예요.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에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아.
왜냐하면은 리클라이너 시트로 바꾸면은 좌석수가 상당히 좁아지긴 많이 조, 적어지긴 할 거라 줄어들긴 할 거라서 그거 근데 이제 그게 뭐 돌비 시네마의 사양이다 이러면은 이제 당연히 어쩔 수 없이 리클라이너를 넣어야겠죠.
그래야겠죠. 그리고 리클라이너가 있는 데가 좀 있기는 하잖아요. 씨지브이 같은 데도.
아마 메가박스도 그, 그 와, 걔네 부티크 M이 아마 일부 몇 관이 아마 리클라이너일 거예요.
음, 부티크엠.
그래서 되게 그래서 저도 그런 대형 영화 나오면은 좀 거기서 많이 봤어요.
음.
직장 동료들이랑도 많이 보고, 특히 이제 그 제가 아까 말한 그 나는 영화를 무조건 돌비 시네마에서 본다고 했던 직장 동료는 엔드게임을 어 돌비 시네마에서 보기 위해 한 달을 스포일러로 버텼어요.
네. 어, 대단하신 분이네요.
대단해. 그래서 그때 다 같이, 저는 진짜 그때 포맷별로 다 봤어요. <laughs> 엔드게임을 <laughs> 일반에서, 그러니까 첫날 개봉날 이제 하필이면 그때 저라 저희가 엘에이 출장을 가 있었는데
네.
그 같이 출장 간 둘이 이제 동료랑 둘이서 아 나 너무 이거 이거 나 출장 돌아갈 때 이제 출장 끝나고 돌아갈 때까지 달 때까지 나 못 참는다. 그래서 개봉날 아침에 티켓을 어렵게 제가 조그만한 영화관에서 <laughs> 구해서 내용 진짜 그건 진짜 내용 확인용. <laughs> 그러니까 스포 확인용이고 진짜 딱 들어가서 첫날 첫날 개봉날 첫 회일 거예요 아마.
네.
그 뭐 아침에. 그래서 보고 그 다음에 산호세인가? 산호세를 갔, 그 다음에 이제 출장에 가면서 하면서 산호세를 갔는데 거기에 이제 아이맥 이제 과학관이 있어요. 근데 과학관 아이맥스는 좀 다르잖아요. 약간 되게 이렇게 구 이제 구자 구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그런 데가 있는데 거기서도 엔드게임을 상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궁금해서 거기서도 한번 봤고요. 근데 거긴 자리 선정을 잘못해서 목, 목 부러지는 줄 알았고.
<laughs>
근데 그런 데는 왜냐하면 사실 일반 영화 보기가 좀 불리해요. 왜냐하면은 그런 그런 아이맥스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다큐멘터리를 이제 그런 자연 다큐멘터리 같은 거를 이제 한 옛날에 왜 육삼 빌딩에 있던 예, 그거예요.
아, 옛날에, 옛날에 육삼 빌딩. <laughs> 네.
그런 데서 이제 그런 영화를 상영을 하는 건데 좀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그 자리 자리 선정 진짜 조금이라도 잘못하면은 진짜 골 때리는 데고.
그렇겠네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돌비 시네마에서 봤어요.
음.
네, 돌비 시네마가 저, 저도 그 뒤로 되게 좋아하게 되긴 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니까 이제 한국에 돌아오니까 돌비 시네마가 없어서 되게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작년에 일본을 잠깐 갔을 때 그 당시 여자친구 보러 한번 우리 한번 돌비 시네마 그때 이제 여, 여자친구가 뉴욕에 잠깐 놀러 왔었던 적이 있는데 저 이제 도, 들어가기 직전에 그때 돌비 시네마를 못 보여준 게 좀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한번 돌비 시네마를 구경을 가보자. 그래서 어떤 영화가 지금 돌비 시네마에 걸려 있을까 딱 봤더니 뭐가 걸렸겠어요 그 시기에.
인피니티인가요? <laughs>
아니요.
뭔가요?
조커요.
아, 작년이구나.
안 봤어요.
음. <laughs> 어.
<laughs> 안 봤어요. 작년 시월. <laughs> 내가 돌비를 경험하자고 시, 저걸 봐야 되나 막 이러면서 그냥 안 봤어요. <laughs> 차라리 날씨 아이가 올라와 있었으면 그걸 봤겠다. 차라리. <laughs> 근데 물, 물론 일본어니까 하나도 내용 이해를 못했겠지만. <laughs> 근데 일본은 되게 오랫동안 거는 편이잖아요, 사실.
어, 슈퍼플렉스 G가 포케이 상영 영사기를 네 개를 쓴대요. 근데, 근데 그렇다고.
어.
<laughs>
아니 근데 어차피 영화 그러니까 그 이제 이제 그 영화사에서 나오는 그거가 파일 샘플 그 파일 자체가 어차피 포케이가 아니면은 말짱 도루묵인 거거든요.
아, 그렇겠구나. 네.
예.
그렇겠네요.
예. 예, 뭐 하여튼 그래서 저는 하여튼 저 그래서 슈퍼플렉시는 실망을 많이 했었어요. 그때 아마 이게 일반 그냥 일반 투디 샘플을 그냥 이렇게 쫙 늘려놓으니까 뭐 아마 이제 뭐 아이맥스나 이런 거였으면 아이맥스는 포케이로 오겠죠. 그 샘플 자체가 그 이제 이제 그거 자체가 그래서 파일 자체가 포케이로 올 테니까 그래서 쫙 크게 이제 그 화면 좋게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제 생각엔 그래서 로, 이거 만약에 진짜로 엠엑스가 돌비 시네마로 이제 개조가 된다 이러면은 진짜로 제, 제 생각에는 이제 그 슈퍼플렉시는 좀 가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 얘네도 돌비를 들여오지 않는 이상. <laughs>
그렇죠. 근데 뭐 애트모스는 이미 지원을 한다는데 얘네도.
네. 근데 애트모스를 지원한다고 해도 애트모스가 느껴지진 않거든요, 거기가. <laughs> 너무 넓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좀 체감이 안 된다 그래야 되나?
음. 네.
네. 원래 보통 애트모스 같은 경우에는 뭐 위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소리도 다 이렇게 느껴져야 되는데 슈퍼플렉스는 그것도 잘 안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왜냐면 보자 보면은 그 옛날에 제가 어 애트모스를 좀 충격을 많이 받았던 게 그래비티 봤을 때.
네, 저도 그래비티가 처음이었는데 되게 충격이었어요.
예. 사실 물론 그래비티는 사운드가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제가 포드 대 페라리를 그렇게 엠엑스에서 보고 싶었는데 놓쳤죠.
네. 아.
그거는 진짜로 사운드가 그 옛날에 리뷰할 때 얘기했지만 사운드가 정말 죽여주는 영화거든요, 진짜로.
네. 그쵸.
근데 그거를 엠엑스에서 못 본 게 좀 한이 좀 맺혀 있긴 해요.
음.
<laughs> 그래서 뭐 하여튼 네, 이거는 아마 그 이제 그, 그 유월 초에 나와 보면 알겠죠.
네.
아마 제 생각에도 그냥 돌비 시네마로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얘네 그 이제 그 배너 이미지를 보면은 딱 그 돌, 돌비 시네마 그거거든요.
네. 아, 그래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이건 뭐 대놓고.
아, 그러네요.
그리고, 그리고 돌비 시네마가 아직 우리나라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국내 최초도 맞아요. <laughs> 예.
네, 맞네요. <laughs> 백 퍼센트네요. <laughs>
예. 근데 참, 지금이 딱 그 갈아엎기 좋긴 하죠, 사실.
그러네요.
예.
이 좋은, 진짜 잘, 타이밍이 잘 맞네요.
안 그래도 사람도 별로 없는데. 물론 아마 옛날부터 뭐 삼월 초, 왜냐 어차피 삼월 초가 그 이제 보통은 좀 비수기긴 하니까 삼월 이제 서머 블록버스터 나오기 전에.
네. 비수기긴 하니까. 딱 여름 되면은 딱 맞긴 한데.
예. 네. 그래서 네, 저는 그래서 이게 좀 기대가 많이 돼요. 돌비전. 네, 이 돌비 시네마 나오면은 이게 또 저희 회사에서 바로 맞은편이에요. 저희 회사가 삼성동에 있으니까.
아,
아, 이거 진짜 퇴근하고 영화 한 편 이러면서 회사 사람들이랑 보러 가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좋네요. <laughs> 아.